안녕하세요. 송원입니다. 오늘은 시원한 바람도 불고 그동안 무진장 더웠었는데 통영에 왔습니다. 통영 우리 산악회들과 같이 왔는데, 예, 배를 타고 만지도 연대도를 간다고 합니다. 우선 내려서 일행들과 같이 12시에 떠난다는, 예, 하여튼 좋습니다. 송원이가 또 대전에서 통영까지 내려와 가지고 또 만지도 가서 한 바퀴 돌고 또 오늘 일과를 즐겁게 보내기로 했습니다. 이상입니다.